안녕하세요. 장정해 지체장애 괴산군에 살고 있습니다. 하루 생활 연합회 나와가지고 저기 수세미 뜨고 저 장애인 복지관에서 프로그램 하고, 집에서는 <laughs> 주로 테레비 보고 <laughs> 테레비 보고 뭐, 뭐 할 일 딴 거 할 일 있으면 하고 그러죠. 월요일 날 노래교실, 화요일 날 타투, 수요일 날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, 그리고 또 월요일 날 참 저기 쿠키 같은 거 만들고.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거 해주면 좋죠. 앞으로도 더 재밌게 살려면 여럿이 모여가지고 생활하는 게 제일 재밌죠. 그게 제일 좋아요. 복지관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